이단 신천지가 지난해부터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일대 포교 목적으로 보이는 평화박물관 건축을 시도해 지역 주민들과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가평군청에 박물관 건축을 허가해달라고 낸 민원이 한 달 새 무려 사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신천지의 민원 폭탄에 가평군 업무가 마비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송주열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여기는 군청 계단입니다. 여기 보이는 박스들은 신천지 신도들이 지난해 십이월 중순부터 평화박물관을 건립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낸 민원 서류들입니다. 벌써 사만 건이 넘는 민원이 접수가 됐는데요. 문제는 이와 비슷한 민원들이 추가로 접수될 것으로 예상돼 행정적 낭비는 물론 다른 민원 업무에도 차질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가평군 민원과 공무원들이 신천지 신도들이 보내온 민원들에 대해 회신 작업을 하느라 분주합니다. 신천지 측이 지난해 십이월 십삼일 박물관 건립을 위해 조속한 건축 허가 처리를 해달라며 민원을 낸 이후 한 달이 채 안 된 지금까지 전국에서 사만 천여 건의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신천지 측의 반복적인 민원으로 공무원들의 행정력 낭비는 물론 국민들의 다른 민원 업무까지 차질을 빚고 있는 실정입니다.
업무 방해가 아닌가 이럴 정도로 이제 저희 군에서는 이 업무가 좀 타격을 많이 받는 상황이에요. 민원의 핵심이라는 게 그냥 저 그 건립을 목표로 해서 다수인을 동원한 거기 때문에 어떤 정상적으로 보기는 좀 어렵고요.
공무원들을 더 힘들게 하는 것은 사만여 건의 민원 중 절반가량은 민원인들의 주소와 이름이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군청 내 모든 부서가 민원 내용을 일일이 확인하면서 하루 천여 건씩 회신 작업에 매달리고 있지만 이를 다 처리하려면 설 연휴 전까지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게 우리 군에 접수되어 있는지도 몰라요, 그분들은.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신천지에서 이제 한꺼번에 편지를 받아서 음. 그냥 제출을 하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또 몇 분은 아예 뭐 쓰지도 않았다 자기는. 근데 이름이랑 뭐 주소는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음. 저희가 보내드린 건데 음. 그런 전화들이 또 오고 그러니까 또 업무에 또 그, 그, 그런 업무도 또 해야 되는 거죠, 저희가.
게다가 신천지 대표 이만희 씨는 집단 민원에도 불구하고 건축 허가에 속도가 붙지 않자 지난달 이십팔일 직접 군수실로 찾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만희 씨를 포함해 신천지 신도 네 명이 느닷없이 군수실을 찾아 군수 면담을 요청했지만 면담은 거절당했습니다.
그건 아닌 거지.
이거를 교주고 교주고 그러면은 무작정 들어와서 군수님 만나는 그게 아니잖아. 누구나가 들어와서 군수님을 만나려면 사전에 서명이라든가 다 하고.
가평군은 신천지 신도들의 집단 민원에 대해 관련 법령에 따라 회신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유사한 민원이 쇄도할 것으로 예상돼 군 행정 공백마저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정 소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지극히.
한편 신천지가 지난해 이월 가평군 청평면 일대 부지를 매입해 박물관 건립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신천지 대책 청평 범시민연대, 가평군 기독교연합회 등이 반대 시위를 벌였고 육 일삼 지방선거 당시 입후보자들은 신천지 반대 공약을 내세운 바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근데 사실 그 이면에는 지역 주민.